mechanic으로 가고 싶긴 한데 위치가 또 십자자리에서 mechanic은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또 상대방이 투토스기도 투토스를 골랐기도 했고, 어, bionic으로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뭐야, 더블넥이야? 더블넥 가네. 일단 정찰 왔고요. 한 명 정찰 왔었고, 일단 토스가 일단 상대방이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캐논러시, 어, 이런 것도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혹시 캐논러시를 할 수도 있으니까 살펴봅니다. 주변 사이드를 한번 살펴보고, 삼넥서스, 네, 그래요, 하세요. 네, 삼넥 한다고 저는 뭐라 안 합니다. 저것도 하나의 전략이기 때문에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단지 초반에 좀 위험할 뿐이에요. 네, 삼넥을 가면은 같은 편이 초반에 좀 위험할 수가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삼넥을 가면은, 예, 같은 편이 위험해지긴 하죠, 확실히.
Not enough minerals.
하지만 저게 시간만 좀 지나면은 또 괜찮아지는 전술이거든요. 저는 저거를 별로 나쁘게 안 봐요, 저는. 예. 저, 저런 플레이 하면은 좀 나쁘게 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저게 초반만, 초반이 위험해서 그렇지 초반만 잘 막아내면은 나름 괜찮아요. 예. 상대방이 일단은 게이트 올려가면서, 어, zealot 벌써 왔어. 대신에 이런 거는 본인이 알아서 막아야죠. zealot 한 마리쯤은. marine 보내줘야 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니야, marine 보내주면은 내가 죽을 수도 있어. 이 빈집 와가지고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막았네. 일단 막긴 막았네요. 막으면 됐어. 벙커 하나 정도 지어놔. 아, 상대 삼토스네. 벙커 하나 지어야 돼요. 이러면은 삼토스잖아요, 삼토스. 아, 팝의 형님들도 뽑고, 메딕 누나도 뽑고. 우리 medic 누나 치료해주세요 빨리. 에스씨비. 아까 얻어맞았어요 cannon한테. 얼마나 좋으신 분입니까 medic 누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일단 파벳과 medic, 그 다음에 marine이 있으면은
Research complete.
사실 공격 와도 막을 수는 있어요. 벙커도 있고. 와, 여기도 철벽 방어하면서 벌써 mechanic으로 넘어갔네요. Factory가 벌써 완성이 됐네. 일단 사업도 돌려주고요. barrack은 일단 네 개 유지하면서 병력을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함부로 센터로 나가면 안 됩니다. 삼토스 지금 게이트 병력에서 어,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혼자서는. 그러기 위해선 같은 편에 뭐 zealot이나 뭐 marine, medic 이런 게 갖춰줘야 되는데, 상황을 보면은 여기는 marine을 계속 뽑는 것도 아니고 네, mechanic 체제 가면서 뭐 dropship 플레이 할 것 같고요. 완전 방어, 방어로 구축을 해내고 있죠 지금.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삼 nexus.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요 그냥 방어하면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 방어하는 게 답이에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팀플적인 움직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하다가 훅 가버려요. 훅 가. 또 상대 삼토스니까 일단 방어하고 있, 있을게요. 이건 방어가 답이야.
Upgrade complete.
그냥 command 올려주면서 방어하는 게 좋아요. 포 command 갑니다. Dark도 나올 수 있는 시간대가 이제 되, 되긴 했는데, 상대방 움직임을 보니까 dark 그렇게 빠른 dark는 아닌 것 같고 그냥 zealot 모아주면서 뭐 발전하는 그런 플레이 하는 것 같고요. Command 하나 더 올리자. 아, 아, 방해하지 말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하나 더 지으려고 했는데 왜 자꾸 못 짓게 방어하세요. 상대방 build 한번 보고 싶다. 궁금하네. 이제 barrack으로 시야 좀 해놓고
Add-on complete.
한번 볼까요? 일단 일곱 시 쪽부터 한번 볼게요. Build. 어, 뭐 cannon 지으면서 테마카 이제 올라가고 있네.
Add-on complete.
뭐 딱히 무서운 게 없는데?
캐논을 왜 이렇게 많이 지은 거야? 삼토스인데 왜 공격을 안 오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상대방. 예, 상대방 움직임이 약간 좀 이해가 안 가요. 아, 여기 이렇게 지으면 안 돼. 아, 왜 자꾸 여기다 지어. 여기다 지어야 된다니까. 왜냐면은 이게 방금처럼 이렇게 붙여서 지어버리면은 에스씨비가 낑겨가지고 뭐, 밖으로 못 나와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위치를 좀 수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볼까 그냥? 아니, 배틀크루저는 아니야. 어, 배틀크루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고요. 어, 셔틀 움직이네. 나 중요한 건 저기가 견제가 아니고.
Complete.
아니, 다들 뭐 하는 거야? 당황스러운데 왜 이렇게 캐논을 짓고 있는 거야?
Complete.
삼토스들이 또 공격 안 오는 것도 신기하다. 안 그래요? 로보틱스 아니야 올라가긴 했네. 이제는 터렛 지으면서 견제에 대한 방어도 해야 될 것 같아요.
Add-on complete.
그리고 탱크 나오면은 위치가, 어, 상대방 일곱 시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알죠? 옆탱크 하는 거. 옆탱크 해주면은 굉장히 상대방이 짜증 나거든요.
Add-on complete.
옆탱크까지 해주고,
Research complete.
어, 가스까지 올려줍니다. 어, 뭔가 왔어요. 옵저버네요. 반가워요, 옵저버.
Add-on complete.
어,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은 지금 mechanic 구축이 잘 되고 있죠. 방어 라인을 잘 구축하면서 한 방을 모아주는 그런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상대방도 그렇고 우리 편도 그렇고 다 조용히 하고 조용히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날뛸 순 없어요. 괜히 날뛰었다가 삼토스 병력에 싸잡아 먹히면은 그게 더 손해거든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일단 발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확실히 mechanic을 구축을 완벽하게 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올탱크 갑니다. 올탱크. 그래, 올탱크로 가자. 켜. 터렛은 한 두 줄 정도로, 예, 두 줄, 두 줄 정도로 깔아놓고
Add-on complete.
하면 될 것 같고. 아니, 대체 뭐 하는 거, 아, 셔틀, reaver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그거였어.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Complete.
여, 여기다 하나 짓는 게 좋겠지? 여기다 하나 짓고, 여기다 하나 짓고. 탱크만 뽑을게, 탱크만. 예, 올탱크로 넘어가면 되겠다. 아니, 다들 너무 조용해. 컨셉인가봐 다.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아, 에스씨브이 다 갇혔어. 그냥 죽여야 되겠다. 어쩔 수 없지만 인구수에 낭비가 되는 자원들이기 때문에 다 죽입니다. 와, 셔틀 reaver 폭탄 drop인가 보다. 한번 찍어줘야죠 또. 오, reaver. 오, nexus 강제 attack! 강제 attack 해줘야죠. 뭐하나요? Reaver scarab damage 업그레이드도 했는데 섬세하네.
Upgrade complete.
깨긴 깼나 보네요.
깼죠? 네. 팩토리 엄청 많이 지었어 지금. 더 지어, 더 지어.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아, 방해하지 마세요.
Complete. Complete.
건물 지어야 되는데. 난 저게 진짜 싫어. 건물 지어야 되는데 방해하는 거 있잖아요. 뭔, 뭔 말인지 아시죠? 갖다 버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야, bionic은 필요 없다. 오로지 탱크만 뽑는다. 공격 유닛은 탱크만 있으면 돼요. 이거 뭐야? 옵저버? 이것도 그냥 파괴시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걸리적거려.
Someone page me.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캔나 걸렸어. 아, 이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왠지 캔나 걸릴 것 같더라. 다들 너무 짱 박혀 있어가지고. 이제 나갑니다. 네, 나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열한 시 유저가 삼 렉을 갔지만 그 엄청난 자원력을 바탕으로 시간이 지나니까 저렇게 리버로 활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난 저, 저 플레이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들어. 스캔 뿌려지나? 뿌려지네. 캣낫을 빨리 없애기 위해서는 병력을 싸워야죠. 네. 병력을 줄이고 건물을 부시고 그래야 캣낫이 없어지거든요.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리버 탱크 좋아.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가자 가자.
Add-on complete.
천천히 가자.
Add-on complete.
와, 웹까지 쓰면서. 오. 그럼 뭐해. 그 전에 빨리 끝냈어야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삼토스가. 여러분, 삼토스면은 초반에 질러 뽑아서 한 군데 한 군데 계속 밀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종족이.
Forces are under attack.
종족 조합이 삼토스 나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 근데 상대방은 삼토스의 이점을 잘 활용을 못했어. 가만히 냅두니까 이렇게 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add-on complete.
가자. 탱크들아 들어가자. 쭉 들어가. 아, 천천히 들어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급하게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 난리 났네 아주 그냥.
Forces are under attack.
리콜 떨어진 거야 저거? <laughs> 캐리어 준비하고 있었네. 아비터? 그니까 웹커세어 하면서 그 캐리어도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할 거면 빨리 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늦었어. 아쉽지만 늦었어요.
Not enough energy.
가자. 일꾼들을 다 죽여야 돼. 어, 여기 많다. 오케이. 몇 킬 했어? 팔 킬, 십칠 킬, 오 킬. 뭐야, 이게 다야? 왜 이렇게 probe가 없어? 어, 뭐야 저거. 어, 캐리어 나왔어요. 하지만 본진은 다 초토화됐어요.
Add-on complete.
캐리어를 뽑든 말든 나는 탱크로 전진한다.
Forces are under attack.
다 부셔버려 그냥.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골리앗 안 뽑아요.
Upgrade complete.
나 탱크 뽑을 거예요. 캐리어 있던 말든. 오, 배틀크루저! 우리 편 거예요. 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 뭐 하세요 지금. 뭐 포즈를 걸고 있어 삼 대 삼에서. 통한다고 생각합니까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꾼 좀 버릴까? 근데 유닛이 한 다섯 부대 정도 나오면은, 어, 일꾼이 적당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탱크 다섯 부대? 지금 거의 한 네 부대 정도 유닛이 모였는데 이백이 찼네. 자, 갖다 버립니다. 네. 한 두 부대 정도 버릴게요. 진군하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야, 퉁퉁포로 가 그냥. 어, 템플러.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배틀탱크 조합 좋다. 색깔도 또 빨강이랑 파랑이야. 마치 어? 파워레인저 같은 그런 느낌? 레드와 블루. 색깔 멋있네. 나갔죠. 아, 얘, 이 사람 왜 이래요? 퍼즈는 안 통한다니까. 삼 대 삼에서. 자, 수고하셨습니다.